안녕하세요. 여기 가세요.
와, 크다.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잘 예쁘야.
네, 예뻐요.
히. 뽀뽀뽀뽀뽀 뽀뽀뽀뽀.
기다려주세요. 아빠 와야지.
그냥 먹는 척 하는 거야.
네.
먹는 척 해볼게요.
박수 3개.
자, 봤잖아? 까까까까. 응.
<laughs> 아, 귀여워. 왜 이러니? 이러면 아빠 봐봐.
아빠, 빨리 앉아. 먹고 싶어졌는데.
먹고 싶었어?
응.
아, 네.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제가 섞어드릴게요.
잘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됐습니다.
아이고.
아빠, 이거 여기다가 놔.
오케이.
먹고 싶었었는데.
먹어.
엄청 먹고 싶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가시였어?
가시 없어.
아빠?
가시 없어.
무슨 장어야?
이거?
물장어?
유선장어라고.
그럼 가시 없겠네?
민물장어야. 어때?
응?
맛있어?
맛있어. 아, 어떻게 매질까?
아, 입으로 빼면 되지.
색깔이 왜 후두두두 만져봐.
포도주스 같지?
와, 강하다.
짠.
자, 건배 한번 하자, 우리.
내가 먼저 먹을 거야.
건배하고 먹죠.
맛있죠? 잠깐만. 휴, 쭈쭈.
건배! 건배. 아!
형님도.
빨리 먹고 싶어.
뭐. 어우.
어우, 좋다.
어우, 좋다.
맛있다.
오케이. 민물장은 이렇게 미나리 싸먹어야 제맛이지.
맞아.
<laughs>
제가 잡아가지.
맛있다. 아.
음. 음. 음.
이것도 휴지에 찔 거야? 밑에? 응. 응. 맞아. 얇은 찍어가지고 딱 찍어줍니다. 옛날에 우리 밤에 여기에서 뭐 구워가지고 같이 먹방 했잖아.
어. 음. 어.
매운 거야.
<laughs> 걔 너무
와!
왜? 왜?
매워? 매워? 너무 까쳤죠? 맵다?
아,
진짜 맛있어. 이 문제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응?
그니까 몇 년 만에야.
진짜 몇 년 만이야?
응.
와,
맵다 매워.
고소하니 맛있네.
맵다 매워. <laughs> 맵다 매워.
아,
그냥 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잘 먹네.
와, 민물장어에다가 복분자까지 <laughs>
더 먹지 마.
맛있네.
힘이 막 넘치구만.
그니까 많이 먹어. 주소.
엄마 이거 줘.
둘째라도 놔야 되나 이거?
이거.
<laughs>
자기 본지서.
아니야. 자,
짠.
아유, 좋다.
아우, 맛있다.
소스 좀 더 주소.
오케이.
맛있다. 아까 전에 주라고 했는데 짠 해버렸어. 배를 타고 떠나갈지다.
아, 잘 먹구나.
입을 가득 차게. 응?
효민이 장어 잘 먹네. 컸다.
아.
많이 컸네 우리 아들. 와, 진짜.
그렇지.
<laughs> 괜찮아.
표지가 여기 있어요, 여기.
미나리가 들어가 버렸어?
응.
괜찮아.
이 정도만.
괜찮아.
응? 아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 산초까지 조금 뜯어가지고 저번에 먹었다?
한국도 먹었어?
응.
아빠도 먹어볼게.
짜 먹어 그랬어.
아, 싸서 먹는다고?
아니, 짜서 먹어, 아빠.
맛있어. 아빠는 미나리 싸먹는 게 더 좋아.
아무도 참치를 준비했는데 안 먹어.
엄마 먹었어.
아빠가 먹어야 돼, 아빠가.
맛있어.
맞아? 아, 해봐. 와, 참, 초록색이 바뀌었다, 초록색. 원래 이거 계란잔이잖아. 계란.
그래?
어, 이거.
응, 그거 원래 계란컵이야.
아, 계량.
계란컵이야?
응.
근데 우리가 이렇게 물통에 찌는 거야?
응, 물잔으로 쓰는 거지.
물잔? 왜?
그냥 이제 여기다 먹으면 시원해.
시원하지. 여기가 처음이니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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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아, 하나 더 꽂자.
응.
맛있다.
네, 맛있어.
응, 더 꽂자.
벌써 떨어졌어.
<laughs> 금방 먹어버렸다, 우리. 아우, 맛있네.
응, 세 개 남았어.
오케이.
한 개.
음.
아빠 한 개.
효민이 먹어.
나 한 개.
그치.
오케이. 자, 먹었어?
나 먹었는데요.
<laughs>
벌써 다 먹었죠?
음.
응.
먹고
더 꺼줄게, 아빠. 괜찮아?
쫙!
뭐 그랬어?
아, 너무 맛있었어.
<laughs> 꼭꼭 씹어 먹어.
너무 맛있어서 밥이 맛있나봐.
알았지? 너무 맛있었어?
갑자기 밥이랑 장어가 쫙!
그래.
<laughs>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너 꺼줄게.
내가 한번 이젠 구워볼래.
그래.
그럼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엄청 기네. 와. 아, 뜨거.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맛있겠는데요? 제가 한번 잘라볼까요?
아니, 방금 뒤졌어요.
네. <laughs> 아, 뜨거워.
응. 잠깐만, 잠깐만! 자, 자른 거는 이렇게 발라야죠. 네, 알겠어요.
응, 잘한다.
이렇게.
너도 몇
나 눈 있는데? 여기서만 이렇게
자, 건배.
오빠 거예요. 자, 보자.
아이, 뭐야, 건배하고 먹어야지.
더 발라드릴까요?
아,
아우, 맛있다.
또 추가할게요.
맛있다.
네, 추가해주세요.
아, 익은 거 아니야?
다 안 익었어요.
익었어요.
소스를 많이 발라가지고 소스를 많이 찍어드릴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맛있죠.
아, 그거.
아우, 매워. 어우, 매워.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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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여기다가 생강 추가했었어요.
네, 잘했습니다. 어우, 매워. 와우.
아, 잠깐만요.
와우, 매워.
잠깐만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죠? 잠깐만, 여기 좀 추가해주세요.
네, 추가해주세요.
자,
아,
이거지 치즈를 올려드릴게요.
엄마 맛있다.
치즈.